점프. 이게 원래 컴 게임이거든요. 근데 이게 모바일에 출시됐대요. 아주 재밌는 게임. 해볼까요? 가봅시다. 비제이 비트. 레슬링을 잘할 수 있을까? 아, 아, 스승님 안녕하십니까? 당신, 제가 당신을 이길 수 있어요. 빠사. 아차. 오. 여기 이 별 있죠, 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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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별이 다섯 개 되면 그 사람이 이깁니다. 오라차. 죄송. 따샤. 아직 구리게 안 나와. 일단 잠시만요. 잠시만. 아, 야, 잠시만. 기다려봐. 오. 어이, 타임이란 거 없나? 타임. 타임 좀 해주지. 잠시만, 이거 화질이 꽂다가지고. 진짜, 진짜 중, 분명하게. 죄송합니다. 음, 화질이 꽂았어. 됐어. 그렇죠. 그렇지, 그렇지. 똑같아. 그래, 그래. 하나, 둘, 샹. 샹! <coughs> 아샤. 이 대 일이야. <coughs> 어, 내가 제일 못하는데. 그렇죠. 봤냐? 나 혼자 하니까 재미없다. 누군가가 나한테 왔으면 좋겠는데. 자, 봤냐? 뿜지팍, 뿜지팍, 뿜지. 어떻게 배터리 없다.
안 보여. 아예 안 보여.
어떻게 배터리가 없대. 배터리, 배터리 살려라. 배터리 살려라. 오, 사 대 삼이야, 이제 지금. 오샤. 내가 이긴다. 오, 사 대 사, 사 대 사, 사 대 사. 위험해, 지금.
봤냐? 이거 봤냐고. 일, 이, 삼, 사, 오. Double blue.
안녕, 친구야.
야, 록 같이 가자. 록 같이 하자.
그래.
록 내가 니 뒤져버릴 거야.
이게 더 편하다니까. 아까 거 너무 끊겼어. 아,
응, 아샤, 봤냐? 그렇죠. 레슬 레슬점프.
점? 죽여버려.
한 바퀴 돌고 따라라라라라.
오, 라. 호호호호. 이게 안 꺾인다니까, 이건. 닷. 어. 아, 아프라.
봤냐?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이네.
맞아. 연하다, 이게 바로.
삼 대 이거든. 나대지 말라는.
싫다는? 삼 대 삼이다.
헤드샷! 튀!
아자.
그시! 자, 봤냐?
아!
야, 나의 이 엄청난 스킬. 어디서 왔나?
유단장가.
나와 같이 라면 먹으러 갈래?
안 돼!
머리 짓밟기! 안녕.
바이바이.
안녕. 안녕.